빨리 볼 수 있는 시술도 있고 좀 시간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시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우리 PD님이 지금 말씀하신 그 부위가 다 노화하고 관련이 있어요. 과거의 연예인들 우리가 보아왔던 분들하고 최근 40대, 50대, 60대 연예인들하고는 전혀 얼굴이 다르시거든요. 를 계속 해오셔서 동안이라는 모습으로 우리가 보일 수 있는 거죠.
요즘 정말 유명한 연예인분들 보면 진짜 나이보다 훨씬 동안처럼 보이잖아요. 연예인들이 받는 시술만 받으면 정말 10년 정도는 확 젊어질 수 있는 건가요?
우리가 동안인이라는 건 남이 보는 거잖아요. 물론 내가 보는 만족도 있지만 남이 볼 때 내가 조금 더 나이대보다 젊어 보이게 하는 시술 방법 4가지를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
이 시술로 한 방에 동안처럼 보이는 게 진짜 가능한 건가요?
평생 아무것도 안 하다가 갑자기 70대 나 이제 동안으로 보일래? 불가능한 <laughs> 겁니다. 우리 자세히 보시면 과거의 연예인들 우리가 보아왔던 분들하고 최근 40대, 50대, 60대 연예인들하고는 전혀 얼굴이 다르시거든요. 그분들이 하루아침에 평생 침대에 누워만 있는데 그렇게 됐을까요? 안 되죠. 그렇죠? 먹고 싶은 거 <laughs> 덜 먹고 몸에 나쁜 거, 피부에 나쁜 거 안 하고 여러 가지 관리를 계속 해오셔서 동안이라는 모습으로 우리가 보일 수 있는 거죠. 그럼 관리 시점이 어느 때 해야 나는 동안으로 유지하고 살까? 매일 거울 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내 얼굴이 왜 이래? 라는 느낌이 들면 그때가 시술을 받을 시점입니다. 그럼 또 관리받고 나면 좋아지죠? 그럼 또 무시하고 살다가 어느 날 또 봐요. 너 이상하네? 또 하면 됩니다. 매일 하는 게 아니잖아요. <laughs> 이런 식의 관리하면 동안을 유지하면서 남들보다 젊게 사실 수 있습니다.
이마나 미간 주름이나 눈가, 눈밑, 팔자 이런 데서 나이가 확 들어 보이잖아요. 각 부위마다 가장 효과 볼 수 있는 시술이 좀 궁금해요.
빨리 볼 수 있는 시술도 있고 좀 시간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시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우리 PD님이 지금 말씀하신 그 부위가 다 근육의 노화하고 관련이 있어요. 근육의 나이를 먹음에 따라서 생기는 문제거든요. 근육의 그런 강한 수축을 좀 이완시켜서 그거를 없애주는 시술들이 가장 효과적이고 빠르게 나타날 수 있겠죠.
그럼 이제 이마나 미간 주름, 눈가, 눈밑에는 어떤 시술 같은 거?
보톡스가 일단 가장 효과적이고 빠르게 보이게 되죠. 또 보톡스는 너무 많이 하면 내성이 생긴다, 뭐 한다 하는데 이거를 시간을 두고 간격적으로 하면 크게 문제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보통은 나이가 들면 생기는 게 심술보죠. 그리고 우리 턱선은 옆면이 이렇게 평평해지는 라인을 갖게 됩니다. 이 옆면이 꺼지게 되는 원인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우리 다이어트하고 굉장히 큰 첫 번째 연관이 있고요. 지방층이 이렇게 한 층으로 쭉 꺾게 돼 있어요. 똑바로 두부처럼. 그런데 얼굴 지방은 아니에요. 구획으로 나눠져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꺼지는 놈은 꺼지고 있는 놈은 있어요. 심부볼이라고 하는 놈은 이놈은 잘 안 꺼져요. 체중이 줄면 여기만 줄어요. 특히 골격 밑에 있는 바로 밑에 있는 이 구획이 줄어버린단 말이에요.
그걸 우리 볼피임이라고 하잖아요. 여기 하부를 잡아주고 있던 중간 조직이 없어진 겁니다. 얘는 그냥 중력이 잡아당기고 내려와요. 여기는 줄어들고 있는데 이놈이 생기게 되면 사람이 딱 봤을 때 어? 나이 들었네 라고 보일 수 있죠. 그럼 어떻게 당연히 당겨야 되겠죠. 살짝 올려서 눈가와 이 옆볼 처짐, 심부부를 살짝 당겨서 올려주는 위치 변화를 통해서 젊어 보이게 만들 수 있는 거죠.
그럼 마지막으로 나이대별로 추천하는 시술들이 있을까요?
나이가 들어 보이는 여러 가지의 상황이 생기지 않습니까? 그것도 각자 다르죠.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 제일 얼굴에도 나쁜 건 역시 체중의 변화폭이 크신 거예요. 크신 게 body의 문제가 아니고 얼굴에 굉장히 빨리 표현이 되기 때문에 얼굴의 모양이 좀 달라집니다. 그래서 가능한 한 그걸 줄여주시는 게 제일 일단 우선 문제인데, 나이대별이라기보다는 현재 있는 상황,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관리를 계속 해오던 분이냐 아니면 난 이제 시작하는 분이냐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는데, 아무래도 20, 30대 이렇게 젊으신 분들은 아직은 결체 조직이 튼튼하고 상황별로 맞춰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시술을 할 수 있죠. 이런 분들은 레이저 시술이나 피부만 단단하게 만들어줘도 올라가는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겠죠. 이 우리 피부 잡아보면 내가 위로 당겨서 뒤쪽으로 올려서 이렇게 잡아보세요. 잡아보면 이게 단단하지 않고 이렇게 뒤에 다 모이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게 처짐 살이 있죠. 우리가 영어로는 sagging skin이라고 하는데, 근데 이 다이어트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막 이게 2, 3cm도 잡혀요. 그 정도 남으면 이게 방법이 달라지는 거죠. 피부만 당겨준다고 해서 피부 수축이 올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안 되죠. 그래서 그런 분들은 할 수 없이 더 깊은 쪽에서 조직 자체를 위로 당겨 모아놓는 거죠. 그래서 젊은 분일수록 몰아놨을 때 그 몰아놓은 곳에서 피부가 이게 좁혀지는 그걸 우리 피부 수축이라고 하는데, 수축 현상이 빨리 일어날 수 있죠. 나이가 드시면 그게 느려요. 근데 이게 다 붙지도 않았는데 여기는 덜 일어났으니까 밑으로 떨어지는 현상이 젊은 분보다 훨씬 빠르기 때문에 그런 식의 조절을 하는 거죠. 나이대보다는 피부 상태나 결체 조직의 상태, 지방의 상태에 따라서 결정하시는 게 제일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나이 드신 분들은 가능한 한 우리가 실을 많이 넣는 거를 권장해 드리는데, 왜 그러면 아무래도 힘이 없으니까. 젊은 분들은 정말 적게 넣어도 올라오는 분들한테 실을 과도하게 권장을 안 하거든요. 실은 영원한 게 아니기 때문에 또 하면 되는 거니까 관리를 복합적으로 하는 거죠. 우리가 동안으로 볼 수 있게 만드는 근육의 운동을 줄여서 주름을 없애는 보톡스도 있고, 그다음에 피부 자체의 톤과 탄력을 개선해서 피부 수축을 유도하는 레이저 시술이나 여러 가지 시술 방법이 있는 거고, 그리고 세 번째로는 또 당겨주는 실리프팅이 있는 거고, 거기에 복합적으로서 꺼진 부분들은 좀 채워줘야 하니까 볼륨실도 넣을 수 있고, 또 콜라겐도 넣을 수 있고, 필러도 넣을 수 있고, 위치에 따라서 어떤 게 더 좋을 수 있는지 전문가들하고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 물리적인 효과를 먼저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실리프팅 일단은 올릴 수 있으니까 올려놓고, 그 실을 내가 흡수할 때 만들어지는 나의 상처 치료 반응으로 콜라겐과 일라스틴이라는 하는 물질도 만들고 여러 가지 섬유화 조직들이 만들어집니다. 우리가 다리로 보면 기둥이 있고 기둥 사이에 줄들이 막 걸려서 줄이 같이 받쳐주잖아요. 그런 줄과 같은 역할들을 내 것으로 만들게 되는 거죠.
그런 실리프팅 같은 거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동안 시술 때문에 고민하시는 주위의 친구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 공유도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실로 놀랍게 팽팽닥터 조민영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